오늘은 폐차와 그 절차, 그리고 폐차 후에 내 차가 어떻게 처리되는지까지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동차 폐차, 뭐 이렇게 크게 말할 것까지 없죠? 사실 차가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되면 폐차는 불가피한 선택입니다. 폐차란 말 그대로 차량을 공식적으로 폐기하는 절차인데요. 그런데 폐차라고 하면 단순히 차를 버리는 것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자원순환, 환경보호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폐차는 그냥 버린다가 아니라 다시 태어나기 위한 과정인 셈이죠. 폐차를 진행하려면 준비물도 빠짐없이 챙겨야겠죠? 필요한 서류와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차량 등록증, 신분증, 자동차 번호판 두 개, 자동차세 미납 여부 확인, 자동차 보험 해지, 다음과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차량에 압류나 저당이 걸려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 차량의 차령이 충분히 경과했다면 차량 초과 폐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중요한 점은 즉시 폐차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최소 이 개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고 그동안 차량에 대한 압류나 저당은 사라지지 않아요. 게다가 폐차 후 신차를 구매할 때 해당 압류나 저당이 다시 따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체크해야 하겠습니다. 특히 보험 해지는 말소 등록 후에 진행해야 한다는 점, 만약 말소 등록이 완료되기 전에 보험을 해지한다면 보험 미가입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해두세요. 다음, 폐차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절차가 간단하긴 하지만 몇 가지 단계를 거칩니다. 먼저 폐차 전문 업체에 신청하겠죠? 폐차장은 허가된 업체여야만 하며 전화나 온라인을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차량을 견인하거나 직접 폐차장에 입고하게 됩니다. 차량 상태를 확인하고 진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다음 번호판 반납 및 말소 등록을 신청하는데요. 차량 번호판을 반납하고 구청 또는 온라인을 통해 말소 등록을 진행합니다. 간단하게 폐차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봤는데요. 사실 폐차장에서 거의 모든 절차를 대행해주기 때문에 본인은 신분증과 차량 등록증만 있으면 나머지 절차는 폐차장에서 모두 대행해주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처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폐차가 진행되고 나면 차가 어떻게 처리될까요? 폐차 후 내 차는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칩니다. 타이어, 배터리, 유리, 시트 등 사용 가능한 부품은 분리되어 중고 부품으로 재사용됩니다. 그리고 차체는 철, 알루미늄 등으로 분해된 후에 압축되어 고철로 팔리기도 하고요. 오일, 냉각수 등 환경에 유해한 물질은 정해진 기준에 따라 폐기하게 됩니다. 폐차를 완료하면 몇 가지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폐차 보상금입니다. 차량 상태나 모델에 따라 수십만 원의 폐차 보상금이 지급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세와 보험료를 환급받을 수 있는데요. 자동차세와 보험료는 남은 기간만큼 정산되어 환급되고요. 노후 차량의 경우 조기 폐차 지원금이라는 게 있는데요. 정부 지원금으로 최대 수백만 원까지 받을 수도 있습니다.